네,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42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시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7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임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사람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에 이스라엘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룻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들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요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은 성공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라고들 말합니다. 어제 보았듯이 아사왕은 이 재임 초기 35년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믿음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나라에 만연해 있던 우상을 다 깨끗하게 없애고 또 믿음으로 또 구스의 침략군과 대적해 나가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라를 새롭게 정결하게 했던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사왕 35년 동안의 이 완전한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통치했던 이 아사왕이 말년에 이르러서는 안타깝게도 이 순종의 삶에서 실패합니다.
그것은 북쪽 이스라엘의 침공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1절을 다시 보십시오. 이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우리나라 남과 북처럼 이스라엘과 유다는 계속해서 팽팽한 대결을 하고 있었는데, 이 재위 36년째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 침공을 위해서 라마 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위협적인 공격이었지만 아사 왕은 이미 재임 초기에 이 구스의 100만 대군을 상대로 기적 같은 승리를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면 문제없는 일인데, 이번에는 아사 왕이 조금 의외의 반응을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2절, 3절을 쭉 보니까 고가의 은과 금을 내다가 옆 나라인 아람 왕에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랑캐 국가죠. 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뇌물을 보내는 겁니다. 뇌물을 보내서 야, 이스라엘 바사의 후미를 좀 공격해 다오. 그러면 얘네들이 물러갈 거 아니겠는가. 원래 아람은 북이스라엘의 우방이었습니다. 적의 친구를 뇌물로 매수해서 다시 적을 배신하게 만든 거죠. 4절을 보니까 벤하닷이 아사왕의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의 배후를 칩니다. 이에 놀란 이스라엘이 철수함으로써 일단 위기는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뭐 삼국지나 초한지에 나오는 그런 방법이지 하나님적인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사의 인간적인 술수는 이제이죠. 그러니까 오랑캐를 이용해서 오랑캐를 친다. 일단 계획대로 성공을 거둔 것 같았지만 영적으로는 큰 실패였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대적의 위협 앞에서 이 유다는 인간적인 술수나 이웃 나라까지 나서가지고 이때까지 살아있는 게 아닌데 어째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이런 관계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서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근데 아사왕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인간적인 계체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30년이나 넘는 오랜 평안의 기간이 그의 처음 신앙을 느슨하게 타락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닥친 위기 앞에 그는 인간적으로, 너무나 극히 인간적으로 다른 나라 왕들이 하듯이 문제를 해결해 버린 것입니다.
아사 왕의 이런 급한 불은 껐지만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좌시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니가 즉시 아사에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하러 오는데 이게 7절 8절입니다. 우리 7절에서 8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아멘. 자, 오래전에 아사왕 재임 초기에 구스의 100만 대군을 이 아사가 하나님께만 의지했을 때 어떻게 물리쳐 주셨는지를 상기시켜 줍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람의 도움을 끌어들임으로써 이제 아사왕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렸던 겁니다. 그리고 장차 더 큰 하근이 될 대적 아람을 멸할 기회를 놓쳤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은 나중에 유다 역사에서 이제 늑대를 몰아내기 위해서 호랑이를 끌어들인 결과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끌어들여서 이스라엘을 침공한 아람은 나중에 유다로까지 들어와서 계속해서 두고두고 유다에게 하근거리가 되죠. 우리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교훈을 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맥이 있고 돈이 있고 머리가 있으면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진짜 내가 아무 힘도 없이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 하나님한테 가서 기도하지만 이렇게 능력이 있고 인맥이 있는 사람이 어떤 일이 딱 닥치면 이 정도쯤은 내 경험과 내 인맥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 가지고 하나님 귀찮게 할 필요가 있는가 하고 이렇게 아사왕처럼 기도해 보지도 않고 적의 적을 배신시켜서 뇌물을 써서 이 문제를 처리하면 되겠다, 발등에 불을 끄겠다, 이렇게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러면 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내 옆에 군대가 없다, 용사가 없다, 항상 그 생각을 하죠. 군대와 용사를 뇌물을 쓰든 어떻게든지 내 힘으로 끌어들여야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걸 전혀 거꾸로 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너에게 강한 군대가 있어서 이때까지 살아있는 게 아닌데 어째서 이 평안함이 군대로부터 왔다고 생각하느냐, 너의 처세술로부터 왔다고 생각하느냐, 너의 인간적인 세상적인 처세술로 왔다고 생각하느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약한 방법이 어떻게 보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어떤 일이 닥칠 때도 우리는 기도 먼저 해야 됩니다. 사람의 도움을 구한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화 들고 아는 사람 전화번호 누르기 전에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무리 힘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나중에 큰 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니는 연이어서 하나님의 기름 붓는, 하나님이 힘 주시는 리더십의 비밀을 아사왕에게 말해줍니다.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멘. 여호와의 눈이 곧 인공위성 같습니다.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누구를 찾으십니까? 마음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있긴 한데 반반입니다. 세상의 힘 반, 하나님 반. 만약을 대비해서 기도해보고 보험도 들어놓지만 이것저것 걸쳐놓은 다리가 많은 사람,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을 찾으십니다. 마음이 100% 헌신된 사람. 사람도 자기만을 사랑해 줄 사람을 찾아서 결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러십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줄 알았는데 아니시죠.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찾아서 어떻게 하십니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늘의 능력이 그런 사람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받고 싶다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순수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고, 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축복을 하나님이 이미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줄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 목마르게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인간적인 능력이 부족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백이 없어도 하나님이 백이 돼 주시는 것이죠. 인간적인 탁월함과는 차원이 다른 능력, 어떤 불가능한 상황도 뚫고 나갈 수 있는 하늘의 기름 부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세상에서는 끝에 뒤에만 가르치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아무리 좋은 스마트폰이라고 하더라도 배터리가 꺼지면 반드시 꼭 방전됩니다. 전원에 꽂아놔야 그게 힘이 영원히 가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뿌리 내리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기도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딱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난관도 뚫고 나갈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지혜의 능력을, 관계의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사왕이 이것을 읽고 망령되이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망령되이 행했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그릇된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기를 믿고 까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후부터는 35년 동안 하나님은 너에게 평안을 주었지만 이후부터는 너에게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가 큰 위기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위기를 넘겨서 35년을 지켜주셨는데 작은 위기 앞에서 기도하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떠났기 때문에 이제 임기 말년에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는 전쟁으로 그와 그의 백성이 고난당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은 손을 느슨하게 놔버리면 이제 그 사이로 전쟁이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보호막이 떠나면 어둠의 권세의 밥이 될 뿐입니다. 마귀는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꽉 잡고 있을 때는 들어오지 못했는데 내가 바빠서 힘들어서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처리하느라고 하나님을 느슨하게 해놓으면 그 사이로 막 들어오는 것이죠. 그때부터는 전쟁입니다. 아사는 이런 선지자의 심판의 선포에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10절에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는 지금 자신의 묘수로 이스라엘을 물리쳤는데 자기 나름대로 우쭐해 있는데 갑자기 자신을 책망하는 선지자의 말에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인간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실패할 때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겸손히 듣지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성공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고 경고할 때는 이렇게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 있을 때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잘 되고 있을 때 쉽지가 않죠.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아사가 위기를 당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을 동원한 그 술책보다 더 비극적인 일은 죄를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화를 냈다는 것이죠. 죄를 범하는 것도 나쁘지만 이 죄를 회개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또 화를 내고 거역하는 건 이건 더 나쁜 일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누가 더 죄를 안 지었느냐가 아닙니다. 우리 다 죄인이죠. 그렇지만 그 차이점은 그 한 끗 차이가 뭐냐면 우리가 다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책망할 때 회개하고 돌이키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의인과 악인을 가리는 한 끗 차이입니다. 그것이 사울과 다윗을 갈라놓았습니다. 다윗도 사울 이상으로 잘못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칼같이 들어오면 통곡하면서 회개 자복합니다. 사울은 잘못했어도 회개가 없었습니다. 핑계가 많고 책임 전가가 많았습니다. 가롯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수를 판 죄와 예수를 세 번 부인한 죄. 어느 죄가 더 큰 죄인지는 경중을 따지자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통렬하게 회개했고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죄를 찔러주실 때 화내지 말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영적인 운명을 가르는 바로 한 끗 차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함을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회개를 기대하십니다. 회개하면 회복과 축복과 기름 부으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사왕 참 안타깝습니다. 12절에 아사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발에 병이 들었는데 그 병이 너무 중요해서 목숨을 위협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병이 중한데 그 사람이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의원들만 찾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심하게 앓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이 늙고 병들면 신앙이 없다가도 생기기 마련인데 아사왕은 그토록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 마음이 왜 이렇게 강팍해졌는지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를 않습니다. 이 아사왕의 안타까운, 그러니까 사자성어로 용두사미가 같이 된 것이죠. 영적으로는 용으로 시작했다가 너무나 말년이 이상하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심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본문 큐티 말씀에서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시오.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경주입니다. 큰 영적인 전쟁을 이겨놓고 평화의 시간이 오래 계속돼서 방심하다가 작은 영적인 전쟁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치러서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끝이 시작보다 아름다운 그런 신앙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사람 아사왕도 오랜 평화에 도태되고 영적으로 타락하니까 작은 위기 앞에 인간적인 술책을 쓰다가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니 그 어떤 것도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간적인 술책을 너무 동원하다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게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